꽃이 제일 아름다운 5월에 하우스 뒤쪽에서 보는 거예요. 정말 아름답죠? 그럼 이동을 해서 여기는 하우스 뒤쪽 글라디올러스, 그리고 겨울 동안 삽목했던 절화 장미를 여기에 다 옮겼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그리고 이건 작약. 작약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하얗게 예쁜 것도 있고, 보라색, 이렇게 핀 작약. 저기는 흰색 작약. 그리고 여기에는 카라. 여기도 하우스 안쪽 뒤쪽에서 보는 모습. 이렇게 낮추면 저쪽 칸도 보이고, 이제 여기에서 나가면서 저쪽에도 보세요. 핑크 판도라, 스텔라, 브라이언 웨스트, 그리고 여기 안나 자넷. 안나 자넷은 저쪽에 예쁘게 펴 있는데 꽃 욕심 많은 스타덤 오렌지 화이트 바이칼라 가넷. 그리고 여기는 모주 가꾸는 거예요. 여기도 모주, 새로운 모주 가꾸는 곳. 예쁘죠? 꽃으로 가득 찼어요. 이리 봐도 꽃, 이렇게 둘러봐도 꽃.
한 해 한 해 꽃을 채우는 게 다르죠. 작년보다 원래 꽃이 더 많아요. 글리트 브릿지 아직 등록 안 한 거, 레오나 갤럭티카, 에이본이 이제 이만큼 컸어요. 에이본 꽃가루가 귀한데 오늘 아무리 찾아도 에이본에서 꽃가루를 못 찾았어요. 레드폴 로즈. 러시아 제라늄 구대할 때는 이런 사진이었는데 이만큼 피기까지 건강해야 되더라고요. 아주 아주 예쁜 꽃이 많아요. 이리 나가면 여기는 앞쪽에 잡초가 많은데 잡초 많아도 예쁜 거 있어요. 동동동동 알리움, 알리움. 요건 코끼리 마늘. 요렇게 작은 것은 알리움 기간티움. 이렇게 큰 것은 알리움 엠버서드. 그리고 클레마티스는 이제 씨앗을 남기고 카네이션 해당화, 카네이션 해당화, 알리움 엠버서드. 그리고 여기는 아마릴리스 알프레스코. 여기는 아마릴리스 가꾸고 있어요. 5월은 꽃이 많아서 기분이 좋은 계절이에요.